뭔 소리야, 이게.
개 시끄러워 미친.
아, 야, 야, 들켜라! 일로와! 들켜라! 야, 일로와! 어, 야, 두 번 먼저 치는 사람이 이기는 거다. 어?
그 다음에 저 서울 피컴. 서울 피컴은 어
<laughs> 이 새끼가, 이거.
천오백 시간. 아!
뒤에서 칼빵.
아, 아,
아!
난장판.
아, 나이스 컬링!
아, 플래시 미친. 어디서 터질지 모르겠어.
중국은 몇 승이지, 컬링?
아, 다 죽는다. 야, 연막 뿌려, 얘들아. 연막, 연막, 연막. 아, 플래시. 아!
<laughs>
플래시 좀 그만해 좀.
적팀 빡세다, 얘들아.
여자 컬링 어차피 밤에 했는데 아침에 또 하네. 또 하다.
이감.
민지는 뭐야, 저기 혼자.
광따야?
그냥 빼야.
이걸, 이걸 클러치 한다고?
B.
야, 뒤에.
얘들아, 헤드 한 방씩만, 헤드 한 방씩 맞추면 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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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야, 뒤가 아니라 옆에잖아.
민주야, 헤드 한 방만 맞추면 돼.
어쨌든 뒤 방향이잖아. 난 칼빵으로 오는 줄 알았지, 주웠어.
인정.
음.
어, 나 미드 봐, 너가.
왼쪽.
어, 뭐야.
야, 수류탄 뭐야, 씨.
민지 수류탄을 던진다는 게 수류탄을 던져버렸어.
아무도 안 다쳤네. 야, 깜짝아.
깜짝아. 아, 아, 놀랐잖아, 임마.
얘 B인데? B야 B, all B.
야, 임마.
다 터널 터널.
깜짝 놀랐잖아.
아!
B B B B B.
야, 삐 들어갔다.
마이너스 육십삼.
나왔다.
야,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와라, 뒤, 와라, 뒤, 와라, 뒤! 잡아, 와라, 잡아!
깜짝 놀랐네.
와라, 잡아! 와라!
<laughs> 뭔데? 호라 잡아! 호라 잡아!
목소리 봐.
호이 얼굴 깔아!
이제 뺐는데? 세이브다.
와, 타이밍 미쳤다. 딱 내려가자마자 바로 오는 거 봐.
Counter terrorist win. 죽이면 끝나, 죽이면 끝나.
오, 풀린다.
아, 그렇지.
아!
오, 오, shit.
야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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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이씨. 아.
일로와, 개피야, 호리 개피야.
Nice.
아, 이런. 야, 나이스.
어, 뭐야, 오른쪽에 바,
오.
<laughs>
바, 바로 해도 나가버리네.
있어! 진짜. 왜 자꾸 여기 이런 거 있어? 어?
<laughs>
일단
근데 우리 진짜 막 호기가 막 유튜브 올리고 이러면 갑자기 피오티 완전 막 글로벌 글로벌 클럽으로 되는 거 아니야?
어!
안 돼.
<laughs> 갑자기 막
아니, 너무 길어서 아무도 안 봐, 그거 영상.
아, 그때 게임만 하던 다섯 명. 해외 진출하다.
너무 길어.
내가 편집을 해야지.
어, 편집해야 돼. 너무 길어.
편집 제작자도 한 명 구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돈, 성우가 하면 되지, 그냥. <laughs>
그냥 상황이 하면 되지.
나 노동할?
녹화하고 있는 거야, 이거?
어.
아, 레알?
망했다.
깜짝이야.
갑분싸?
아우 씨, 깜짝이야. 아우 씨. 에롱 하나. 아, 미친. 근데 우리 목소리도 다 들려?
어.
어.
못됐네.
이게 누르면 다 때린다니까? 두가, 두가, 두갔어, 두갔어. 한 마리 더 있어, 한 마리 더 있어.
설마.
아, 왜 안 들어가졌어?
아,
아!
아, 두 마리, 세 마리 저기 갔네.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네, 샤러. 아, 홍원이 포기구나.
A 서린 척해. 아, 소리 들릴 텐데, 근데? A 간다.
낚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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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였다.
거기 꼭 숨어 있어. 설, 해체할 때까지 기다려.
움직, 움직이지 마. 그냥 가만히 있어, 거기. 진짜
헐링
어, 니,
한 번도
보고 있을게.
움, 니 움직임이 인식된대.
움직이지 마. 너 진짜 컨트롤 떼면 죽어.
죽어. 근데 니 설, 저거,
나, 아, 거기야. 정면, 정면, 정면이야. 정면이야.
오케이. 아, 근데 저거 뒤에서,
아, 가만히 있어!
아, 약간 안 좋은데?
뒤에서 해체하는 거 아니야? 뒤에서 해체하는 거 아니야? 약간? 위치가?
디스시 할 수도 있어. 시간 때문에.
이겼다, 이겼다.
Nice, nice, nice. 좋은, 좋은 페이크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라고, 가만히 있으라고. 앉아있어!
아,
아,
들어왔다.
어째, 어째 죽었어, 어째 죽었어.
어?
너의 희생 잊지 않을게.
어?
컨트롤,
야, 죽는다 했잖아, 이씨!
설마 방탄복?
컨트롤 뺀, 아.
방탄복 안 사서 그래.
아, 방탄복을 안 사면 어떡하니.
아, 방탄복 좀 사라고. 아, 태어나서 방.
이 새끼들이, 씨.
아, shit. High mid. 아, 침착해. 안 끝났어. 안 끝났다.
너, 너 하이미드에서 죽어놓고.
<laughs> Mid 하나.
도어.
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들어왔다.
도어 window 다 있다.
온다, 온다. Mid. Last mid.
도어. 도어, 도어.
도와라! 야.
아, 달려! 와! 의자 급한, 의자 급한 거 보소.
어디 있었어, 설?
없다, 없다. 없다, 없다.
야, 잘못했네.
씨티, 씨티, 씨티.
내가, 내가.
Last 씨티.
아!
마이너스 구십일. 마지막.
개피야, 개피야, 개피야. 진짜 개피야. 침착해, 아직 안 끝났어. 헤드 두, 저 어그다.
야, 저 대사.
침착해, 안 끝났어! 한 대야.
씨티.
어그야, 어그야!
야, 또 시작이야, 또 시작.
침착해. 아, 조용히 해. 역전했지. 아직 안 끝났어, 얘들아. 아직 안 끝났, <laughs> 아직 안 끝났어.
야, 저 대사.
이미 너가 해도 웃기지.
야, 야, 에이케 먹었어, 에이케 먹었어, 에이케 먹었어, 에이케.
저 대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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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아. 아직 안 끝났다.
와, 카멜레온.
침착하라고 알았어.
항상 저한테 살까?
안 끝났어. 퓨어, 퓨어팀 멘탈 관리사 이김. 안 끝났, 침착해.
두 명 정도 컸어요, 두 명.
아직 역전한 거지. 안 끝났다.
엘티 마이너스 구십일.
봐야, 봐봐!
밥?
Nice smoke잖아.
깝소.
아. 야, 안 끝났다. 일러 따야 돼. 일러 따야 돼.
에이, 이겼어. 쟤네 뭐 두 마리야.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집중해. 일러 따야 돼. 일러 따고 해.
아.
네?
다 씨티, 다 mid, 다, 다 mid 씨티, 다 mid 씨티.
아, 뭐야, mid 셋, mid 셋! 시티 하나 mid둘, 시티 하나 mid둘. 아, 뭐해, 집중. 얘들아. 아, 끝났다, 게임 아직. 개아세? 쟤네, 오, 왜 이렇게 잘 쓴다, 갑자기. 갑자기 해킹 것?
제일 잘하는 애들밖에 안 남았어, 지금. 그, 나가는 애들 두 명 빼고.
침착해라. 클러치 해야 된다, 우가. 어, 클러치 해야 된다.
어우씨, 위험했다.
집중해, 집중해. 오비야, 쟤네 다. 오비야.
미다나.
집중해, 조용해.
<clears throat>
아우, 깜짝이야.
아, 집중해. 일러 따야 돼, 우리. 일단, 우리 컴퓨터 오는 거 다 죽이고, 오케이?
개.
집중하자.
쟤네 mid 계속 본단 말이야? Mid 잡아봐. 쇼사이드 들어가지 마, 너네.
이제 잡아, 일단, 오케이?
너네, 너네 bot이야? 아까 두 마리 죽은 거 뭐야? bot 쇼사이드.
그니까, 뭐 하는 거야, 지금 너네.
너네 봇 잡으려고 환장했지?
그니까. 지금 kill이 문제가 아니야, 게임을 이겨야지, 이것들아!
에이 들어가, 에이 들어가. 비 두 명이라며.
어, B 두 명이야.
비단 말이 아니었어?
아우, 야! 아, 침착하라고.
그 좀 에반데? 아.
피자 있다 했지, 내가. 아까, 아까 피자 있다 했잖아.
뭐야 저건? 못 들었어. 다시 말해주지.
민준아, 클러치야. 아!
아니 잘하는 애밖에 안 남았어.
야! 야!
돈이 없는데 우리?
집착하자. 돈만 먼저 따자, 얘들아. 이거 따자, 얘들아. 일로 따자!
아,
민준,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야, 울트도 이겼어, 울트, 울트, 울트.
앞에 에케, 앞.
울트.
아니, 앞에 에케, 에케 줘, 에케 줘, 에케 줘, 그냥 에케 줘.
나이스. 아, 뭐야, 민준이. 빨리 민준이 뭐 하는 거야?
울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온다, 온다! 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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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로.
둘 다.
어리바리 오지게 깠네.
나이스. 온다, 온다.
제발, 제발, 제발. 좀만 더, 좀만 더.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총알 없어.
뛰어내려, 뛰어내려! 뭐야, 이거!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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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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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이겼다!
야.
해체? 마사카?
아니,
아!
아니, 야.
김민주 정신 안 차려! 뭐 하는 거니?
아니, 둘 다 에임 실화야?
아니, 에케 써, 그냥 에케.
어? 안 간다고 했어 나.
아.
뭐?
아!
싫다고!
<laughs>
아, 나가.
김민주 정신 안 차려, 김민주? 그 총 왜, 뭐야?
엄마 아빠랑 같이 가잖아.
<laughs> 울트 인성 봐.
어디 가는데, 이때?
몰라.
안 간다 했다고!
이겼다, 이거.
나이스야, 침착해, 안 끝났다.
안 끝났어.
안 끝났어! 동점 안, 동점에도 안 들어가지.
야, 피 없다, 미드?
오케이.
김해 가자. 비타긴 하다, 내가. 어, 카, 카, 카 있나? 저 카다.
어, 두명 피 없어, 피 없어, 우리.
나이스.
나이스.
카컷, 카컷!
한 명 피 없어, 한 명.
B 하나, 라스트.
침착해, 안 끝났어!
김인 씨티 조심. 없다. 야, 사이트 조심. 오, 사이트. 아!
B, B 도 하나, B 도 하나.
B에 두 명이야. 아닌가? 아, B, 아, A 하나 있네.
아야, A, S 하나 있어.
아니야, 여기 하나 있어. A. 김현 너 따주면.
나 범까지.
와, 개피! 에스 개피! 야, 침착해, 안 끝났다, 우리 아직.
장난?
아, 제발. 에스 개피야.
B 몇?
몰라.
B 하나. 오퍼.
야, 나이스. 잡으면 끝이야, 잡으면 끝이야. 침착해.
나이스!
<laughs> 아,
아.
아, 승급 또 안 시켜, 승급 또 안 시켜주네.
아, 이봐, 이봐. 또, 또, 또 승급 안 하잖아.
그럼 망해라. 그럼 망해라.